우리가 왜 화장발, 머리발 이런 말 하잖아요. 오늘 찬양은 가사발. <laughs> 예, 가사가 너무 좋은데 언니들이 막 진심을 다해서 찬양을 하니까 진짜 너무 너무 좋았어요. 네, 감사합니다. 자, <laughs> 이 발이 누구의 발인지 혹시 아시겠어요? 자, 박지성일까요? 강수진일까요? <laughs> 네, 한국이 낳은 세계적인 발레리나 강수진님의 발입니다. 이리 튀어나오고 저리 튀어나오고 여기저기 굳은 살이 잡히고 어떻게 했길래 이 지경이 되었을까 싶습니다. 평소에 연습벌레로 소문이 난 이분이 수십 년 동안 엄청난 통증을 참아낸 결과물이 바로 이 발이겠죠. 이 사진 다들 한 번쯤은 보신 기억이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사실 평소에 우리가 발레리나의 발을 볼 일이 뭐가 있겠어요? 그죠? 우리는 그냥 발레리나의 무대 위에 화려한 모습만을 볼 뿐입니다. 의상을 갖춰 입고 발레 슈즈를 신고 환상적인 몸짓을 하는 그 모습을 볼 뿐이죠. 이 사진은 되게 우연하게 찍힌 거래요. 이분이 항상 거의 맨날 발이 아픈데 이날따라 발이 조금 더 아팠던 거예요. 그래서 식탁 위에 발을 이렇게 딱 올려놓고 있었는데 남편이 아, 이건 꼭 찍어놔야 되겠다 하고 그냥 갑자기 우연히 찍어놓은 것이래요. 발은 대체로 가까운 사람이 볼 수 있는 신체 부위인 것 같습니다. 강수진님 남편 덕에 우리는 이 감동적인 발을 구경할 수 있게 되었네요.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마주 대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오늘 우리 시대의 문화와는 매우 다른 당시 문화를 먼저 이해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먼저 식사에 대한 이해와 발 씻기에 대한 이해를 다시 조정해야만 합니다. 헬레니즘 시대로부터 내려오는 당시의 식사 문화는 우리 시대의 식사와는 매우 다른 것이었어요. 저는 정말 5분 만에 밥을 먹을 수 있거든요. 입으로 무언가 들어가면 바로 목 밑으로 <laughs> 데려가 있는데 이 당시의 식사는 그런 것이 아니었어요. 특히나 여럿이 함께하는 식사는 모든 사람이 이렇게 옆으로 팔을 이렇게 하고 기대어 누워서 굉장히 오랫동안 진행되는 것이었고 길게는 4-5시간까지 걸리는 그런 식사였던 거예요. 더구나 지금 이 식사는 이날이 딱 유월절은 아니지만 유월절 직전의 식사로 사람들은 이 식사가 유월절의 성격을 갖고 있는 만찬이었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이 식사는 꽤 중요한 매우 오랜 시간 동안 진행되는 식사라고 우리가 생각하면 되고, 왜 밥 먹다 말고 발을 닦지? 이렇게 되게 이상하게 여기지 않으셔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시대에 다른 사람의 발을 씻긴다는 것은 우리 시대의 생각과는 또 많이 다른 것이었어요. 우리는 이미 발 씻김은 섬김이다 라는 걸 어렸을 때부터 교회에서 주입받아왔잖아요. 되게 아름다운 일이죠. <laughs> 당시에는 절대 그렇지 않았어요. 이 행위는 매우 천한 것이었어요. 아주 아주 천한 것이었어요. 그래서 이 일은 자유인은 절대로 하면 안 되고 노예 중에서도 유대인 노예에게 시키면 안 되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이방인 노예에게만 시킬 수 있고 이방인 노예 중에서도 여자와 어린아이만 하는 그런 굉장히 천한 일이었습니다. 흙바닥에 샌들을 신고 다니니 외출해서 집에 오면은 항상 누군가가 이 발을 씻어줘야 되는데 그 일을 이방인 노예 중에 어린아이, 여인, 가장 비천한 사람들이 담당하는 일이었던 거죠. 그래서 이 당시에 이런 해프닝도 있었습니다. 랍비 이슈마엘이란 사람이 회당에서 돌아왔을 때 그의 어머니가 갑자기 그날따라 아들의 발을 씻겨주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발을 씻겨주겠다고 했더니 이 아들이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어떻게 어머님이 이런 일을 하십니까? 하고 거절을 했던 거죠. 그래서 이 어머니가 랍비 그 법정에 소송을 제기한 기록이 아직까지 남아 있습니다. 이럴 정도로 당시 문화에서 내가 이방인 노예가 아닌데 다른 사람의 발을 씻어준다? 이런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 이렇게 당시 세계에서는 납득할 수 없는 일을 또 이렇게 기이한 행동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자, 이 상황을 염두에 두고 이제 본문을 보도록 하죠. 2절에서 저녁을 먹을 때에 라고 되어 있어서 이 말 때문에 정말 입안에 음식이 있는 채로 발 닦는 일이 진행된 것처럼 생각되지만 이 동사가 잘못 해석된 여지가 있어요. 그래서 많은 주석가들은 이 구절을 식사가 방금 차려졌을 때에로 이해를 합니다. 4-5시간은 좋게 걸리리라 예상되는 식사가 이제 막 시작되려는 순간 4절에서 예수님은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셨습니다. 여기서도 잡수시던 자리가 아니라 원래 원문에서는 식사의 자리이고요. 겉옷이 단수가 아니라 복수예요. 그러니까 옷들을 벗고 최대한 단촐한 옷차림을 하시고 여기에 수건을 허리에 두르신 거예요. 완벽하게 종의 형태를 스스로 취하신 거예요. 당시의 종들은 수건을 허리에 두르는 게 그들 패션의 완성이었거든요. 갑자기 왜 이런 행동을 하셨는지에 대한 여러 추측들이 있는데 좀 그럼직하다고 생각되는 건 이제 식사를 위해 예약된 이 집에 도착했을 때 이방인 노예가 없어서 발을 못 씻은 상태였다. 그런데 다들 쭈뼛쭈뼛해서 발이 청결하지 않은 상태로 식사가 시작되려 하고 있는 중이다. 이런 추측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직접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닦아주면서 이 상징과 섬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다. 이런 얘기들이 있어요. 그랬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찌되었건 모든 사람들이 꺼리고 하기 싫어하는 그 행동을 예수님이 직접 복장까지 완벽하게 연출해 가면서 이런 행동을 취하고 계신 겁니다. 예수님은 왜 이러시는 걸까요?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이런 행동을 하는 이유를 본을 보여주기 위해서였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인 요한복음 13장은 사실 요한복음을 크게 둘로 나눴을 때 후반부가 시작되는 첫 번째 지점이에요. 후반부는 예수님의 죽음에 대한 이야기로 쭉 끌고 가거든요. 그러니 죽음을 코앞에 둔 상황에서 유언과 같은 그 고별 설교를 길게 진행하시는 그 맨 앞자락에서 지금 이 행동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 본문은 어디에 렌즈를 갖다 대는지에 따라서 굉장히 많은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저는 오늘 여러분과 딱 세 가지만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 발을 닦아주는 것은 인생을 공유하는 것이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의 파격적인 이런 행동에 대한 베드로의 반응은 매우 자연스럽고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이 발을 닦아주려고 하자 베드로는 예수님, 이러지 마세요. 당신은 절대로 제 발을 닦을 수 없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죠. 이때 예수님은 내가 너를 씻기지 아니하면 너는 나와 상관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상관이라는 단어는 메로스라는 단어인데 이게 원래 공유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 예수님은 지금 발을 씻기는 행위를 너와 내가 함께 무언가를 공유하는 작업으로 생각하고 계시는 겁니다. 다른 사람의 발을 내 눈높이에 마주한다는 것은 그 사람이 쉽게 내보이지 않는 감추어진 부끄러움까지 내가 소중하게 대하겠다는 표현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겉으로 보여지는 현재의 모습뿐 아니라 그 사람의 고단했던 뒷얘기까지도 내가 공유하게 되고 그 발을 씻어줌으로써 이제 서로 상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닦기 위해 옷을 벗고 수건을 차면서 종의 모습을 완벽하게 취하셨던 것처럼 내가 낮아지지 않으면 사람들이 나에게 절대로 발을 보여주지 않습니다. 다른 이들에게 겸손하게 조심스럽게 다가가야만 나는 그 사람의 발을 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내가 낮아지지 않고 뻣뻣하게 선 상태에서 다른 사람의 머리 꼭대기에 있다면 그 사람의 정수리밖에는 못 보게 되는 거죠. 그 사람의 인생을 공유할 수 없게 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로 다른 이의 발을 씻기는 것이 주님과 하나가 되는 것이다. 요한복음의 예수님에게 이 서로 발을 닦아주는 일은 너무나 중요한 일이었던 것 같아요. 사실 공관복음서에서 예수님과 제자들의 마지막 만찬에서 항상 나오는 이야기는 빵과 포도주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게 공식처럼 항상 들어가 있는데 요한은 굳이 이 이야기를 빼고 이걸 드러내고 이 공간에 발 씻는 이야기를 삽입하고 있는 거예요. 요한복음이 복음서의 가장 마지막에 쓰여져 있으니 다른 공관복음서의 이러한 법칙을 모를 리가 없는데 A가 들어와야 할 자리에 요한은 굳이 A를 빼고 B를 끼워넣고 있는 거예요. 얼핏 생각하면 아, 요한은 빵과 포도주의 성만찬 모티브를 반대하는가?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겠지만 제 생각에는 성만찬과 발 씻기를 함께 연결하려는 요한의 매우 의도적인 작업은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우리가 블록이나 퍼즐을 맞출 때 그 빈 공간에 딱 들어맞는 것을 대체해야지 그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거잖아요. 성만찬에 대한 모티브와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는 이 행위는 서로 상관이 있어지는 행위, 공유하는 행위, 이것이 서로 일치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살과 피를 상징하는 빵과 포도주를 먹는 것은 주님의 살과 피를 공유하면서 서로가 서로에게 상관 있어지는 거잖아요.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닦으면서도 그것이 서로 상관이 있어지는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다시 말하면 빵과 포도주를 통해 내가 주님과 하나가 되는 것처럼 내가 다른 이의 발을 씻기는 것을 통해 내가 다른 사람과 하나가 되고 그것이 곧 내가 주님과 하나가 되는 일이다. 이렇게 말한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성경을 보면 지극히 신적인 것과 지극히 인간적인 것은 서로 종종 맞닿아 있습니다. 예수님 시대의 유대인들은 거룩하다는 의미를 구별되는 것으로만 생각을 해서 이러저러한 정결법을 강화시켜 놓고 자기들을 항상 다른 사람들과 이렇게 떼어놨어요. 분리하고 다른 사람들은 부정하고 나는 정결하고 나는 항상 구별된 사람이고 이러한 인식을 많이 가지고 있었는데 예수님은 철저하게 이런 생각들을 계속해서 뒤집는 작업을 많이 하셨습니다. 제가 일일이 이 자리에서 다 열거하지 않더라도 복음서에 나오는 수많은 일화에서 예수님이 얼마나 자신을 따로 떼어놓지 않고 그 사회에서 가장 밑바닥으로 내려가서 그들과 함께 어울리고 섞였는지 여러분들은 지금 머릿속에 많이 떠오르는 그런 장면들이 있으실 겁니다. 신과 하나가 된다는 것은 내가 가장 낮은 자의 모습이 되어서 다른 사람들의 가장 더러운 것을 감싸는 것입니다. 내가 다른 사람의 발을 닦아주는 행위가 주님의 살과 피를 나누는 성례전입니다.
다음 세 번째, 발 씻기는 대상을 고르지 않는다. 오늘 본문에서 이 자리에는 사실 예수님을 곧 팔아넘길 유다가 있었고요. 그리고 예수님을 모른다고 곧 부인하게 될 베드로도 있었어요. 예수님은 이미 다 알고 계셨지만 그 사람들을 빼놓고 발을 씻겨주진 않으셨습니다. 발을 닦아줄 대상을 제한하지 않으셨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 나와 친한 사람의 발을 닦는 건 너무 쉬운 일이죠. 우리는 종종 또 누군가의 발을 닦을 때 나에게 돌아오는 당연한 칭찬을 기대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그런 발 닦기에 대해서는 절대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곧 나를 배신하고 부인할 사람의 발도 닦아줘야 하는 거고, 이 발 닦는 섬김의 결말이 나의 죽음으로 마무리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정말 힘든 일이겠지만 받아들여야 하는 일이에요. 그것이 예수님이 하신 일이고 그 일이 내가 예수님과 하나가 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섬길 사람을 고르지 말고 칭찬받기 위해서 일하지 말아야 합니다. 세 가지를 정리하면 발을 닦아주는 것은 인생을 공유하는 것이다. 내가 낮은 자세로 다른 이의 인생을 존중하는 것, 그것이 발 닦는 일의 상징이다. 그리고 다른 이의 발을 씻기는 것이 주님과 하나가 되는 것이다. 내가 낮은 자가 되기 위해 낮은 자가 돼서 다른 사람의 더러움을 감싸는 것이 주님의 살과 피를 내 몸에 담는 행위이다. 그리고 세 번째, 발 씻기는 대상을 고르지 않는다. 내가 섬길 대상을 고르는 것은 진정한 섬김이 아닙니다. 다시 처음의 사진으로 돌아와 보겠습니다. 자, 발레리나 강수진님의 발입니다. 이 발을 닦아주실 분이 혹시 계신가요? 저는 당연히 닦을 것 같아요. <laughs> 영광이죠. 영광이죠. 네, 이 노력과 인간 승리의 상징의 발을 만져보는 것 자체가 그 자체가 영광인 것 같아요. 이런 발을 닦을 사람은 매우 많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런 발은 어떨까요? 이 발 사진은 어떤 사진이냐면 판매직 여자 노동자들의 발을 모아놓은 사진이래요. 그러니까 장기간 동안 구두를 신고 서서 일해야 하는 여성 노동자들의 발은 다양한 어떤 발의 그런 질병들을 갖고 있을 수밖에 없고 발이 이리저리 변형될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겉으로 보면 매우 우리가 얼굴이나 옷 입은 상태로 보면은 알 수 없는 그런 감추어진 고단함이 이 발에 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발을 닦는 거는 정말 그 안에 인생이 있고 그 사람의 고단한 면모를 내가 감싸 안는다. 이런 상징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 우리 주변의 사람들의 발은 아까 강수진님의 발보다는 이런 발에 더 가까울 것 같아요. 그쵸, 장로님? <laughs> 네. 사회의 모든 고단한 사람들의 발을 열심히 닦는 것이 우리의 할 일이겠습니다. 대상을 가리지 않고 발을 닦으며 그들의 인생을 공유하고 그들과 상관 있어지는 것이 우리가 곧 주님과 하나가 되는 일입니다. 이것은 사회뿐 아니라 교회에서도 적용되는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오늘 이 본문을 왜 택했게요? 왜 택했을까요? 바로 다음 주가 <laughs> 새맘 인사총회이기 때문입니다. <laughs> 네, 볼트만이라는 학자는 이 본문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어요. 공동체의 존재의 법칙을 잘 묘사하고 있는 본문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정말 맞는 말 같아요. 교회가 존재하기 위해서는, 교회가 지속되기 위해서는 이 서로 발 닦아주기가 꼭 필요합니다. 교회는 서로가 서로에게 충분히 낮아져야만 합니다. 내가 충분히 낮아져야 비로소 다른 사람의 아프고 고단한 인생이 내 눈앞에 보여지게 되고, 그래서 그걸 보듬고 공유하게 되고, 그렇게 서로가 서로에게 상관이 있어진 사람들이 가득한 곳이 바로 교회가 되기 때문입니다. 다음 주 인사총회 때는 마음 따뜻한 발닦기들을 많이 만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아우, 그동안 발 닦느라 너무 고생했죠? 이번엔 제가 발을 좀 닦을게요. 이러고, 아유, 제가 아유, 이번엔 차례가 안 됐네요. 그럼 다음에 제가 꼭 닦을게요. 뭐 이런 식의 발닦기들이 여기저기 막 나서는 그런 총회가 되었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네, 장로님도 이미 너무 많이 하셔서 더 하실 게 없잖아요. <laughs> 아, 더요? <laughs> 그리고 작년부터 우리가 새로운 전통을 좀 만들고 있잖아요. 그죠? 장기자랑과 흥겨운 축제가 함께하는 인사총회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거 진짜 비밀인데요. 아무한테도 말씀하시면 안 되는데요. 진짜 비밀인데요. 김주영 장로님이 춤을 추면서 내 나이가 어때서를 부른다고. <laughs> 아, 네. 무조건 무조건으로 바꾸셨어요? <laughs> 아, 무조건 무조건 임원을 하겠다 뭐 이런 뜻인가요? 네. <laughs> 아무튼 여러분도 장기자랑에 적극 참여하시고 우리가 만들어가는, 그러니까 문화는 그냥 단발적이고 일시적인 게 아니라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애를 쓰고 지속적으로 만들어가는 게 문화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새맘에서는 항상 서로 섬김의 자원이 있고 이 섬김을 흥겨운 축제로 만들어가는 이런 인사총회의 문화가 새맘의 뿌리 깊이 내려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안에서, 우리 사회에서 우리가 서로의 발을 통해서 내 눈높이를 한껏 낮춰서 다른 사람의 발을 내 눈높이에 두고 그 고단한 인생을 내가 보듬고 공유하고 그와 서로 상관이 있어지는 이런 행위가 가득한 그런 세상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겉옷들을 벗고 수건을 허리에 차고 제자들의 발을 닦아주셨던 예수님, 다른 이들보다 낮아지고 종의 모습을 취하는 것이 어떤 것일지 저희에게 알려주십시오. 저희를 겸손하게 만들어주시고 다른 사람의 모든 인생을 그 자체로 존중하게 하시고 그 삶을 공유하며 서로에게 상관이 있어지는 우리가 되게 해 주십시오. 다른 사람들의 발을 잘 닦아주는 이들을 새맘의 일꾼으로 세워주시고 우리가 서로 자원하여 기꺼이 교회의 일들을 감당할 수 있게 해 주십시오. 우리가 다른 이들의 발을 닦아주며 주님과 하나가 되길 원합니다. 우리의 섬김을 받아주십시오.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